등장. 두둔. 어, 일단 나는 이름이 좀 길다. 기, 성은 김씨고 김수한무, 거북이야 두루미, 척척방사 동방사, 어디 방, 어디 간다 동박사이다. 이름이 아주 길다. 어, 그러고 내 이름은 김수한무 거북이야 두루미 척척박사 동방사고 주로 막 파랑 티에 파랑 모자를 입고 다닌다. 아, 하늘색이다. 어쨌든 이제 핸드폰을 어쨌든 설명했는데 나 막 목말르고 막 그랬으지. 그냥 핸드폰이 툭툭툭 툭툭툭툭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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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뭐 보라, 보라, 아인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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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까, 인까, 잉카 제국, 마이까, 마이까, 우인까. 어, 이름은 마인까, 나이는 불, 나이는 나부이키에 따르면은 사십 대, 사십 몇 정도 됐을 거라고 한다. 마이마, 마이마. 하, 자, 좀 더 읽어보자면, 나부이키에 따르면 채오의 유튜브에는 대한민국 일 위 꿀잼 채널로 재미가 있고 세계 구독자 일 위녀 뭐 그렇고 가나다라바바사 아저씨카 파타 등장인물 만화가 하는데 등장인물은 김김김 나 김사무 거북이야 두루미 척척 박수동방한데 나부이키에 따르면 마마 핸드폰 아이까 그 나부이 마마마 아 가나다라바바사. 아니 근데 뭐, 뭐 내일 모임 있다면서요. 아 그래 마 집 잘 지키고 있어라. 내일 마 갔다 올 테니까 마 그렇게 알고 있으라. 마 마 마 학교를 안 갔어. 오늘 주말인데 마 마 마 마 그렇다면 마 마 마 아이고 라이고 라이고 와이고 마 음 아니 그만하슈. 티비 나올 게니까. 자, 딴따다다다다다단. 자, 오늘은 뭐 나는 자연인이다. 오늘 하는 날인데 뭐 티, 뭐 자연인이나 볼까? 아, 아 그렇네. 뭐 지금 비도 오고 막 그러는데 뭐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을까? 아이고, 뭐 오늘이 뭔 날도 아니고 왜 이렇게 비가 와? 아니, 툭툭툭툭툭. 아니 핸드폰도 보니까 뭐 지금 이제 뭐 토요일까지 온다고? 뭐 다음 주 토, 뭐야 비 엄청 많이 온다. 왕, 일어나 홍수 나겠는데? 와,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온다. 와, 안경이 김서렸구나. 와, 진짜 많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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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니, 아, 맞다. 그러고 여담으로 하나 말해주자면, 보통 이렇게 하면 완전히 검은색인데, 지금 뭐, 거기까지 있는 이유가 컨셉이기 때문이다. 컨셉으로 가끔씩 안경을 차고 나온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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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이제 아이스크림 할인점까지 다. 어, 뭐야? 짜자자, 짜자자자잔. 어, 뭐야, 이거 다 초콜릿인가? 슬쩍? 응? 이거 초콜릿 빠피코가 아니라, 이거 그냥 다 바밤만데? 아니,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다 바밤만밖에 없어. 왜? 이봐 학생! 이봐 학생! 여기는 육십오 세 이상만 출입, 출입이야. 그리고 남자는 한 오십 세 뭐 아저씨들부터 사십오 세 아저씨들부터 여자는 막 육십오 세 그 여기는 말이야 어 그 뭐 육십오 세 사십 세 오는 그거 뭐 밥 한 번 파는데 어 시니어 그런 거라고. 어 밥한바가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? 빠비코는 뭐 빠비코야. 너무 달아서 못 먹겠구만. 아니 그 밥 한 번나 먹고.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요? 어제만 해도 못 본 것 같은데. 아, 오늘 개업했어. 에? 오늘 개업했다고. 어? 그래서 사장이 누구예요? 신고해야겠... 내가 사장이야? 네? 내가 사장이라고. 에? 내가 사장. 에? 아니, 쉬, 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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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이렇게 비우는 건 처음 봤네. 아니, 이렇게 비우는 게, 뭐, 소리가 왜 이래. 어쨌든, 어? 그 밥만 봐, 그것만 파냐고, 뭐, 이기가 있을, 여기 육십 분이요. 여기부터 여섯 시간입니다. 이기가 많네. 이게 맞네. 밥만 파는 데가 있을 줄이야. 그 집에 나가야겠어. 툭, 어유리리리리. 이게 나야? 두둥탁 끝. 뭐야, 이렇게?